아기 키우기, 아기 키우기 게임. 오, 오, 아기, 아기, 애기 키울 거야. 애기, <laughs> 애기 키우기. 별명. 만식이.
Ready, start.
씨발. 이게 뭐 하는 건데? 일단 애기를 데려. 그래. 뭐 씨발려나. 그냥 애기를 밖으로 내보내. 뭐야 얘. 다 재우면 돼? 뭐 씨발려나. 어, 아프구나. 일로와. 야, 기저귀. 똥 마렵구나, 우리 아기. 아야야야야야야. 일로와, 우리 아기. 네! 이십 초 남았어. 빨리 울어, 새끼야! 그렇지. 이 똥쟁이 새끼야. 울어! 울어! 빨리 울어! 빨리 울라 말이야!
Game over.
아, 이제 아는 법 알았어.
Ready, start.
어, 빨리 받아! 빨리 환자를 이송해! 에, 예, 에, 빨리 환자를 이송해야 돼! 어, 빨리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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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그렇지? 아프구나. 일로와. 최대한 가까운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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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받아! 덮쳐! 기다려, 기다려. 울어, 울어. 내 얼굴을 봐. 내 얼굴 봐봐. 내 얼굴 봐봐. 우쭈쭈쭈. 내 얼굴 봐봐. 그치? 어이. 다시 낀 거야? 됐어.
그치? 빨리, 빨리, 빨리. 울어. 울란 말이야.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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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더러운 새끼. 목욕도 안 하자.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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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응애! 아, 애가 안 왔구나. 아이, 야. 야, 야, 빨리 뭐해. 얘가 아마도 마지막 애기인 것 같네. 울자, 우리 애기. 울어. 그치? 아이, 기저귀 마렸구나. 따따. 따. 제발, 제발 울어.
Game over!
왔다. 그럼 아기 키우기 이를 해보지. <laughs> 울어, 씨발.
Ready?
어, 뭐야, 이건 또.
따따.
아, 이번엔 엄마 키우기야? 밥 먹어. 야, 점수 보고 있어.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왜 울어? 왜, 왜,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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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 애기, 왜 이렇게 원하는 게 많을까? 랄라. 기저귀 갈아입고, 밥 먹여주고, 됐어.
Level up!
아, 부업하면 가정형편 안 좋은 거야? 부업비. 그래. 빨리, 울, 울, 울지 마, 울지 마. 나 돈 벌어야 돼. 엄마 돈 벌어야 돼. 울지 마. 엄마 돈 벌어야 돼! 이 새끼 왜 이렇게 걸음이 느려 또. 애 배고프댄다. 왜 이렇게 걸음이 느려?
씨발, 왜 또 울어? 팬티?
레벨 up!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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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초 남았었는데. 아, 이게 빨간색이 맞는지 모르겠다. 참고로 제가 색약입니다. 색깔을 구별을 잘 못해요. 아, 또 울어. 왜 그래? 아, 그렇구나. 일단 밥부터 먹어. 선식, 선식사 다음에 <clears throat> 선, 후목욕이야. 일로와, 우리 아가. 엄마 돈 많아. 일 안 해도 돼. 그냥 울어. 엄마 돈 안 해도 돼. 돈 안 해도 돼? 엄마 집 나갈 거야. 야, 안 돼.
레벨 up!
오. 됐어. 이건 뭐 하는 거지, 근데? 오. 해결됐어. 얘 납치해, 빨리. 그치. 아, A를, 애를 납치하라고. 물이 바닥났어요. 물이 바닥났다고요. 물이 바닥났어요. 빨리, 빨리 울지마. 울지마. 엄마가 니 죽일 거야. 아, 아니야. 이건 너무 심했다. 됐어. 밥은 어떻게 만들까?
레벨 up!
씨발, 식량이 부족하다. 안 돼. 오, 오, 야, 얘 왜 우는지 모르겠어. 그래. 기저귀? 우쭈쭈! 밥 먹어. 밖에 나가서 식량을 공급해? 아, 그래? 기다려봐. 애를 버리고 갈 순 없잖아. 애를 들고 가야겠지. 애를 들어! 들어! 그렇지. 나가! 왜 안 나가냐고!
아니, 구매를 어떻게 해? 설마 홈쇼핑 해야 돼, 막? 우쭈쭈쭈쭈. 애를 버리고 홈쇼핑을 하자. 조카. 엄마 목욕용품 없어. 뭐야, 오. 여기 다 있네.
레벨 up.
엄마 돈 많아. 엄마 돈 많아. 다 사줄게. 엄마 다 샀어. 엄마 아이그지 됐어. 어휴, 택배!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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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택배! 엄마 택배 좀 받자. 아이, 아유. 아이, 그게 아저씨 왜 이렇게 늦게 와요? 아이, 씨. 에이, 우다, 우다, 죽어. 어, 어, 어. 병원 가자, 병원.
Game over.
이 씨발 새끼야! 애 키우는 거 존나 힘드네. 폐명. 울지마, 톤즈. 에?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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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 이런 개못하이. 개못하이. 어, 빨리, 빨리. 그렇지. 그렇지. 여긴 뭐 힌트 같은 것도 없냐? 그치. 그렇지. Grow up. 오, 뭐야. 아, 이제 우유를 먹어야 돼? 아, 우리 애기 많이 컸네. 근데 게임 소리가 너무 큰 것 같지 않아? 몰라, 그냥 들어. 귀찮아. 이야! 콤보 좋고. 빨리, 빨리 찾아. 어딨니? 아, 여기 있다.
어, 빨리 찾아봐. 음, 뭐 애가 왜 자꾸 커? 왜 돈이 더 많이 들어가? 아, 기다려봐. 어, 에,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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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요. 아기 키우기 사. 아기 키우기. 양아치. 레벨 up. 미친. 엄마 손파이. 시간은 다- 제가 또 한 달리기 하죠. 마우스로 움직이는 거구나. 선물. 파워. 예. 오, 이제 걸어다녀. 오, 씨발. 야, 너무 시끄럽다. 좀 줄이자. 잠만요. 조금만 줄입시다. 아, 헛자. 오, 양아치 됐다.
우리 애를 올바른 길로 데려다 줘야 돼. 우리 애를 나쁜 길로, 나쁜 길, 길로? 나쁜 길로 가면 안 돼. 우리 애는 정말 공부만 하고 새벽 네 시까지 공부만 하고 그런 엄청난 모범생이 돼야 돼. 우리 아들은 하버, 하버드에 갈 거야. 그렇지, 하버드에 왔어. 우리 아들은 책을 안 봐. 미친. 오, 오. 좋아. 미친. 야, 야, 야. 컴퓨터? 컴퓨터가 왜 나오냐? 얘 좀 컸다! 컸다고 컴퓨터도 할 줄 아는 거야? 아들, 컴퓨터 하면 안 돼. 넌 하버드에 가야 된단 말이야. 오, 어, 하트를 못 먹었어요. 화짜! 완벽한 컨트롤. 구, 군대 영장. <laughs> 우리 아들이 벌써 군대를 가네. 아! 근데 체력이 안 닿는 건 기분 탓. 아! 게이드? 게이득이고요, 행님들. 추천 절차. 죄송합니다. 아. 됐어. 하버드에 졸업했습니다. 뭐야, 이속이 뭐 이렇게 빨라? 이제 대학생이라고 이제, 아이씨. 아! 점프 있다고? 어른인데도 아기 속이가 남. 점프가 있었다고? 씨발! 클릭하면 점프였어. 어쨌든 이건 여기까지. 아기 키우기 육. <clears throat>
맘마 맘마 맘마가 찢었.
아, 아닙니다.
맘마.
엄마를 찾아서. 니모. 무지개.
무지개. 네, 일곱 살에 죽었습니다. 좋아. 뭐야, 뭐야, 키가 뭐야? 아, 그냥 마우스네. 역시 쥬니어네이버 게임들은 굉장히 단순해요. 그, 애기들을, 애기들이 아니라 어린이들을 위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단순합니다.
환영해요.
아, 이제 엄마도 같이 크는 거구나. 토끼는 뭐야? 토끼, 씨. 아이씨. 애들 게임인데 엄마가? 아. 미친.
안녕.
이건 엄마 센스 메이커잖아. 야, 야, 저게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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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괜찮아요. 엄마는 별창녀니까 괜찮아요. 아씨! 하트 있었네. 아기 키우기 팔. 바빠요 신생아 병동. 환자. 미친, 애기 버리고 가는 거야? 타월을 입혀주세요. 타월이 어딨어? 그래. 축하한다. 여기는 정신병원. 여긴 정신병원이야! 그딴 거 다 필요 없어! 여긴 정신병원이야. 아, 뭐야. 아, 뭐야. 애기들이 다 갈구네. 에이씨. 끝났어. 애기들이 모두 죽었습니다. 환자들이 모두 죽었습니다. 추억의 사진. 별명 따위 없습니다. 어? 어, 엄마. 어머니, 이제야 깨달아요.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
아니지. 이거, 이게 맞아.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하고, 고양이 여기다 자고. 아닌데? 그래, 이렇게. 여기도 이거 맞아. 어, 이거다. 됐어. 이야, 굉장히 순조로운 출발이군요. 아, 안해. 아기 기억이 구. 베이비 디펜스. 어, 이게 뭐야? 어씨.
레벨 up!
팔라독이야, 뭐야? 사십 원. 오십 원이야? 얼마야, 이거? 미친 모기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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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다 뽑아야지.
레벨
아!
아니, 애들이 깨라고 만들어 놓은 걸 뭐 그렇게 어려워. 난 여자아이가 좋아. 어, 컸어. 오! 굉장히 커졌어. 아, 이제 맞아. 열네 살부터 중학생이지? 아! <clears throat> 열여섯 살. 이제부터 게임이 어려워지기 시작하는군요. 사춘기라 그런지. 헛짜! 뭔가 천국의 계단 같다. 근데 이렇게 게임이 슬프냐? 이거 돌아가신 어머니 찾는 거 아니야? 오! 여자라서 군대는 안 가겠네. 그냥 바로 아줌마 되는 건가? 아, 저 먹구름 저거 헷갈리네. 헛자! 허! 이거 몇 살에 아줌마 되는 거야? 어. 아줌마 아니라 숙녀가 됐구나. 아줌마 언제 되는 거지? 몰라. 안 돼.
벌써 어느덧 삼, 서른 살. 내가 하늘에서 산지 벌써 서른 살. 삼십 년. 밟아! 밟아! 오! 엄마가 됐어. 설마 할머니까지 있으려나? 할머니 되면 저게 다, 저, 빵댕이 구름 아니야? 뽀글뽀글 구름? 나중에 풍선에 의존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군. 뭐야? 왜 갑자기 이렇게 돼? 이게 왜, 이게, 아니, 애기를 낳은 다음에 왜 갑자기 이렇게 돼? 이혼했어? 아니, 이 게임은 그러고도 나올, 나올 만한 게임이야. 뭐야, 뭐야, 뭐야. 왜 갑자기 팍 늙어? 마흔 살인데? 야, 요즘에는 마흔 살도 화장하면은 마흔 살 같이 안 보이는 시대인데. 요즘에 어떻게 피부과학이 발달이 되는데. 피부, 의료, 의료, 아니, 의료래. 의학이 발달이 되는데. 안 돼! 네, 아기 키우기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수고하세요.